궁금하지만 누구도 알려주지 않는 주식 이야기 파이브스타가 속 시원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말 좀 한다는 주식 고수 삼 인방, 우리는
주식
티엠아이입니다.
네, 지금부터 이유 있는 too much talk 셋이서 알아두면 돈 되는 주식 정보 제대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새 더위가 그친다는 절기죠. 처서도 지났습니다. 옛속담에 뭐 처서가 지나면 모기도 입이 삐뚤어진다라고 했는데 아직은 뭐 낮에는 좀 더운 편이지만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어, 선선한 바람을 좀 느낄 수 있죠.
네, 선선하더라고요. 뭐 무더위에서 친해졌던 에어컨하고는 이제 슬슬 이별을 하고 가을맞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말씀하신 대로 가을을 맞아서 새롭게 포트를 재정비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먼저 오늘의 주제 확인하고 이야기 이어가 보죠. 당신만을 위한 주식 맞춤 관리 주비스입니다. 뭐 주비스라고 뭐 다이어트 업체와는 전혀 무관하고요. 어, 지금부터 여러분의 계좌를 가을 들판처럼 환, 황금으로 물들게 해줄 투자 노하우 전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최근 마이너스 수익률에 우울함을 토로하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얼마 전 파이브스타 프로 마이너스 계좌를 수익으로 바꿔달라는 의뢰가 하나 도착했습니다. 네. 자, 현재 포트 수익률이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라고 하는데 에, 어떻게 해야 계좌 반전을 이뤄낼 수 있을지, 자, 먼저 의뢰인의 주식 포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죠. 현재 투자금, 어, 투자금 이천오백만 원, 보유 종목 어, 아홉 개 정도인데요. 어, 반도체, 철강, 메타버스 관련주 이렇게 아홉 개 보유하고 계시네요. 사실 투자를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이고 그래서 떨어지면 또 사고 싶고 뭐 다 사고 싶은데 그러다 보면 어느새 종목 백화점이 예, 되곤 하죠. 저는 뭐 개인적으로 백 종목을 갖고 계시, 넘게 갖고 계신 분도 봤는데 참 좀 그렇습니다. 투자금에 따른 종목 수, 자, 이게 어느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어, 글쎄요. <clears throat> 투자금이라기보다는 이제 매매하시는 분의 상태를 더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흔히 고수와 초보의 이 경계를 수익률로 경계를 나누곤 하는데요. 단순한 수익률로 비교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얼마나 종목을 관리할 수 있느냐가 바로 고수와 하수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현재 삼천만 원의 자금에서 현금 비중이 삼 퍼센트밖에 안 되고 나머지 종목으로 다 들어가 계시다. 아홉 개 종목이신데 종목이 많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다만 각각의 종목의 비중을 어떻게 관리를 하셨느냐가 중요하겠고요. 앞으로도 이 자금 운용에 따라서 본인이 고수냐 초보냐의 이런 경계는 내가 관리할 수 있는 종목의 개수가 정해줄 것이고 이제 그거에 따른 결과물은 비중이 결정을 해줄 거, 해주기 때문에 비중 관리에 더욱더 힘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제가 이제 그 포트를 보니까 비중이 너무 반도체 쪽으로 좀 쏠려 있는 것 같아요. 보유 업종들을 보면은 사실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은데 어떤가요?
네, 뭐 전체 포트 비중 중에 뭐 구십칠 퍼센트가 주식이고 거의 현금은 없고 그 중에 사분의 삼이 반도체죠. 그래서 반도체에 너무 집중이 돼 있기 때문에 일단 반도체의 비중을 조금 줄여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딱 봐도 지금 현금 삼 퍼센트, 예, 아주 좀 적은 비중으로 보입니다. 최근에 시장도 굉장히 안 좋은데요. 그동안 저희도 방송을 통해서 누차례에 걸쳐서 현금 확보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실은 이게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해도 안 되고 실, 실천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 어떻게 해야 현금을 마련해 나갈 수 있을까요?
어, 앞서 이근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보유 종목 중에서 반도체주로 너무 집중적으로 쏠려 있는 모습이 예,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렇게 쏠려 있는 쪽, 그러니까 종목은 나눠져 있겠지만 반도체 업종으로 다 들어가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반도체 쪽에 많이 어, 소위 말하는 몰빵을 하셨다라는 얘기인데요. 이 부분에서 좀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주에서 어, 선택을 하셔서 어느 정도 매도를 하시면서 이 과정에서 현금을 확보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의뢰인은 이번 기회에 주식 계좌의 체질 개선에 나서고 싶다라고 부탁을 해주셨는데 만약에, 만약에 새롭게 포트를 구성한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수익률을 확 끌어올려 줄 수 있는 황금 포트폴리오를 확인해 볼까요? 먼저 이희근 대표의 솔루션부터 만나보죠.
네, 저는 뭐 기존 포트를 좀 변형하는 쪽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반도체 대형주 십오 퍼센트, 반도체 부품주 십오 퍼센트, 전체 반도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철강 대형주 십오 퍼센트, 철강 부품주 십오 퍼센트, 그래서 철강 삼십 퍼센트, 그리고 메타버스 이십 퍼센트, 현금 이십 퍼센트, 뭐 요렇게 구성한 것은 다른 게 아니고 포트의 밸런스를 초점을 줬습니다. 대형주와 중소형주, 그리고 성장주와 경기 민감주, 그리고 지수가 지지부진할 때 움직일 수 있는 테마, 이렇게 포트의 밸런스를 맞춘다면 좋은 결과 있으실 겁니다.
네, 그렇다면은 김호영 대표의 솔루션도 궁금하네요.
어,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근 대표님이랑 같은 의견인데요. 어, 어느 정도 밸런스가 좀 맞아야 되는 상황인데 한쪽으로 쏠려 있는 상황을 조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차 전지의 삼십 퍼센트 정도, 어, 제가 좀 더, 어, 반도체 쪽보다는 좀 더 빠른 업황 회복이, 업황의 성장이, 업계의 성장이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차 전지 쪽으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십구 델타 변이의 확산으로 인해서, 어, 바이오주 쪽에서 여러 종목들이 시장과는 또 반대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 쪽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어, 역시 메타버스 쪽으로 한 삼십 퍼센트, 바이오와 메타버스는 지금은 현재는 섹터로 보기에는 좀 어렵고요. 어, 테마성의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좀 단기적으로 빠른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현금 이십 퍼센트 정도를 갖춰서 언제든지 지금 시장이 급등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매도를 할 수 있는 현금을 언제나 만들 수 있고 확보할 수 있는 상태를 유지해 주시는 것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우스갯소리긴 한데요. 예전에 이제 건설주, 건설주들이 좋을 때 이제 제가 분산 투자를 얘기를 했더니 건설주 다섯 종목을 이렇게 나눠서 사고 분산 투자를 했다, 뭐 그러시는 분들도 봤는데, 에, 그것은 이제 밸런스, 지금 계속 밸런스와 분산 투자를 얘기하고 있는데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거 좀 어, 착오 없으시기 바라고요. 파이브스타 의견이 포트폴리오 재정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마이너스 주식 계좌를 들여다보면은 벌써 뭐 한숨만 그냥 뭐 땅이 꺼지라 이렇게 짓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어, 남은 하반기 포트폴리오 운영 전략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자면요. 어떤 주식을 사느냐, 이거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언제 사고 언제 파느냐, 이것도 못지않게 중요하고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오히려 어떤 주식을 사느냐보다 타이밍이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 시장 상황을 감안해서 추격 매수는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죠. 그래서 조정할 때 매수하는 전략이 필요하고요. 한 번에 사기보다는 두세 번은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은 매수할 때 이게 단기로 볼 주식인지 또는 중장기로 좀 실적이 좋으니까 길게 갖고 갈 주식인지 이거를 결정을 먼저 하고 매수하시면은 매도하실 때 좀 더 편하고 유리한 측면이 있는데요. 단기 주식을 손에 놨다고 해서 장기 투자하는 것, 이것은 좀 피하셔야 됩니다. 예, 저희 파이브스타 의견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방송 외에도 유익한 주식 정보를 쉽고 편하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죠.
네, 카카오톡 채널에서 파이브스타 검색 후 친구 추가하시며 뭐 다양한 정보를 간편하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식에 대한 모든 궁금증 파이브스타 무료 톡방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 안내 도와드리고요. 어, 그리고 유튜브 SBS Biz 증권에서 필살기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모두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바라고요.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내일 더
부자
부자
부자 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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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an, oh man, oh man, oh man.